보이시죠? 네. 자, 그러면 나하고 손바닥이 있는 건 박수 치시는 거예요. 박수를 치면 내 손바닥 안에 병균도 죽일 수 있고요. 365개 혈자리를 자극해서 혈액순환에도 도움되세요. 자, 나 짝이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나, 는, 내. 잠깐만, 잠깐만. 제가 나하고 짝이 아니고 <laughs> 나를 얘기해 주셔야 돼요. 나를 같이 얘기해 주세요. 시작. 나, 는, 내. 크게. 마, 에, 들, 러. 나는 내가 자, 마음에 들어. 나는 내가 하나 둘 셋 넷 마음에 들어. 하나 둘 셋 넷 나는 내가 마음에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치실 때는 말씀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근데 지금 하모니가 아주 잘 이루어져서 오히려 좋았습니다. 이렇게 박수를 치면서 외치면 내가 머리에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강한 자신감이 생겨서 훨씬 더 좋으세요. 집중을 잘 하실 수 있으세요. 그냥 늘어져 있는 것보다는 뭔가를 자꾸 움직여셔야 됩니다. 따라해주세요. 몸이 아파도 우울증이다. 내 몸을 자꾸 움직여줘야 우울증이 안 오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런 의미에서 손뼉을 치면서 소리를 내는 것은 내 뇌를 훈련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세요. 자, 따라해주세요. 웃는 뇌는 내가 만든다. 웃는 뇌는 당신이 만든다. 자, 옆 사람에게 해주세요. 웃는 뇌는 당신이 만든다. 웃으세요. <laughs> 왜 웃다 마세요? 어르신들 우리가 똥도 싸다 말면 찝찝하잖아요. 그러니까 뇌도 웃다 말면 찝찝해요. 적어도 하루에 15초. 몇 초? 15초 이상은 웃어주셔야 에어로빅을 5분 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웃음이요, 칼로리 소모가 큽니다. 어르신들 웃고 나면 배 땡기고 막 힘들잖아요. 지금도 힘드시죠? 안 힘들어요. 이 정도 웃어갖고는. 우리 어르신들 심장이 뜨끈뜨끈하게 다시 한번 움직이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 배가 막 아플 정도로 웃어주셔야 돼요. 자, 책상을 두드릴 준비 되셨죠? 자, 책상 두드리면서 내가 막 그냥 힘이 들 정도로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15초 동안 시작! 아! 그만! 어떠세요? 자, 심장. 자, 내 심장에 손 한번 대보세요. 뛰죠? 뛰죠? 어르신들 이렇게 하루 1분만 웃으시면은요, 손끝 발끝까지 혈액순환이 돼서 손끝 발끝 찬 게 없어지신다니까요. 자, 옆 사람 손 한번 잡아보세요. 아까보다 뜨거워요.
뜨겁죠? 여기 왜 안 잡으세요? <laughs> 서로 잡으세요. 뜨겁죠? 이러면 혈액순환이 되고 혈액순환이 잘 돼야 건강해지시는 거예요. 맞죠? 오케이! 네, 그래서 나를 위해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넘어가고요. 자, 다 위에 한번 읽어보실게요. 시작! 친구는 또 다른 나. 혹시 거울의 법칙을 아세요? 내가 웃으면서 인사하면 상대도 웃으면서 인사하고요. 내가 화를 내면 그 사람도 화를 내요. 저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는 게 아닙니다. 상처는 누가 내는 거예요? 내가 내는 거예요. 저 사람은 내가 지금 힘든지 어려운지 몰라요. 룰루랄라 그냥 재밌게 지내지. 어려운 건 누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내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도 나고요. 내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도 나예요. 그리고 그런 모습을 전달하는 게 바로 내 역할이고, 저 모습을 어머 쟤 왜 저래? 그게 본인이에요. 쟤 왜 나한테 저러지? 저 사람 왜 나한테 저러지? 당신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맞나요? 오케이. 네, 그래서 친구는 또 다른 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면 그 친구도 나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그거 앞장서서 해주실 수 있죠? 오케이! 네, 여기서도 만약에 앉아갖고 너나 해라 나는 그냥 내 고집대로 살랜다 하면은 자기만 손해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마음을 열고 이걸 받아들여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윤빛나 선생님이 이 프로그램을 만든 걸 자부심을 느끼죠. 맞죠? 오케이! 어르신들이 점점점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또 놀러와요, 여기. 어르신들이 제가 이렇게 땀을 삐질, 지금 앞에 보니까 저 땀 엄청나죠? 갱년기도 아닌데 왜 땀이 이렇게. <laughs> 오늘 냉면 말아드리려고 제가 지금 열심히 육수를 뽑고 있는 중인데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얘기해도 돌아서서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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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가면 <laughs> 아까 우리 관장님 말씀하셨죠? 여기서 아무리 이렇게 웃고 재밌고 그래 그렇게 살자 으쌰으쌰 했어도 나가면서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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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누구 손해예요? 내 손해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비슷한 삶의 행적을 갖는 경우가 많아서 닮은 꼴에 성장을 하고 있는 내 친구를 먼저 아끼고 내 짝꿍을 아껴주셔야 돼요. 자, 옆에 사람에게 얘기합니다. 짝꿍! 고맙네! 짝꿍! 잘 왔네! 짝꿍! 자주 보세! 이렇게 내 짝꿍을. 그랬더니 내 짝꿍이 나를 닮아가요, 안 닮아가요? 닮아가요. 부부가 한솥밥을 먹으면 닮는다죠? 우리 어르신들 복지관에서 벌써 몇 년 차세요? 서로 몇 년 차세요? 오래되신 분들은 10년. 그죠? 여기 연지 얼마나 됐죠? 우리 복지관 연지 얼마나 됐죠? 거요. 10년 된 사람도 있고 이제 갓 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도 있고. 그쵸? 자, 그런데 이 친구가 내 마음을 받아주고 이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건 누구에게 달렸다? 나! 다시 한번 누구에게 달렸다? 나! 그러니까 내가 잘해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다시 한번 시작! 오케이! 아, 우리 너무 잘해요. <laughs> 이게 바로 훈련이에요. 어르신들 오랫동안 내 몸에 밴 습관을 버리는 게요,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더 안 돼요. 노력하시면 어르신들 반드시 답이 보이고요. 인생 이모작을 하실 수 있어요. 다 따라해주세요. 내가 웃어야 자식이 웃는다. 내가 웃어야 짝꿍이 웃는다. 내가 웃어야 나라가 잘 된다. 이런 자부심으로 사셔야 돼요. 내가 유관순의 후예인데, 그죠? 네. 자, 다 같이 대한독립 만세! <laughs> 어우, 삼천포로 확 가네, 그냥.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셔야 됩니다. 자, 옆 사람에게 말하겠습니다. 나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나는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서로서로에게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옆 사람에게 잘해봅시다. 그러면 또 이 중에 또 한 명 나오겠죠? 너나 잘해라. <laughs> 이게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두 가지 마음이거든요. 그 두 가지 마음 잘 조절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사람이, 아까 관장님도 당신도 그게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그죠? 예, 원래 사람은요, 여기가 나는 착해, 나는 선한 마음만 있어, 거짓말. 다 같이 뻥이야. 시작! 뻥이야! 그런 사람은 없어요. <laughs> 그런 사람은 저기 석가모니, 예, 우리 뭐 예수님 이런 분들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있는 거를 조절만 잘 하시면 돼요. 내 마음속에 착한 게 있고 나쁜 게 있습니다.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착한 게 이겨요? 진짜 착한 게 이기세요? 그건 어떻게 알아요? 그거 알게 뭐야? 야, 나쁜 마음이 이길 수도 있지. 자, 누구에게 달렸어요? 내가 착한 거에 밥을 많이 주면 착한 놈이 이기고요. 내가 나쁜 놈에게 밥을 많이 주면 나쁜 놈이 이기죠. 그거는 그때그때 달라요. 그죠? 그 조절만 잘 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우리 어르신들 말하신 것처럼 착한 게 이길 수 있도록 밥을 많이 주셔야 돼요. 하실 수 있죠? 오케이! 자, 옆 사람에게 그런 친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말만 하고 눈은 안 쳐다보는 건 왜 그런 거예요? <laughs> 어르신들 말할 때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내 눈을 보고 얘기하셔야 돼요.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하는 건 거짓말하는 거예요. 자, 옆 사람 보면서 그런 친구가 되겠습니다. 그런 친구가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다 같이 오케이 시작. 오케이. 네, 이렇게 하시면 아마.